계속 이어서 얘기해 드릴게요. 55쪽에 표가 하나 나와요. 근데 표를 보셔도 되는데 표 바로 아래에 있는 그 내용부터 56쪽의 중간까지 문단이 한 4개 문단이 나와요. 요거를 좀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 공기업의 어떤 정치 경제에 관련된 그 작용, 상호작용에 대한 얘기인데, 들어보면 표보다는 이거는 사실 55쪽과 56쪽의 내용, 글, 문장으로 써져 있는 부분이 좀 더 쉬워요. 자, 이 첫 번째 이제 통제와 이제 어떤 수단을 가지고 네 가지로 분류를 한 거예요. 그 공기업, 자, 이 공기업에 관련된 얘기죠, 당연히. 자, 첫 번째 흡수라고 합니다. 흡수작용. 정부가 특정한 기업을 그냥 흡수해버려요. 말 그대로. 그래서 아예 정부가 기업을 흡수해서 직접적으로 통제한다는 것. 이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이 아마 이 책에도 나와 있는데, 양곡 사업, 우리 농사 짓는 그 양곡이라 그러거든요. 이 쌀 같은 거 이렇게 그 수매하잖아요. 사들이잖아요. 양곡 사업 같은 거는 아예 정부가 그냥 좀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 직접적으로 완전히 농사와 농업과 관련된 것을 다 흡수해가지고 직접 통제하는 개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흡수작용. 양곡 사업, 이게 그 농업 같은 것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 특히 우체국도 나와요. 체신사업 우체국인데, 그러니까 우정사업본부요. 정부가 그냥 다 완벽하게 관리하고 있죠. 우정사업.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나는 우체국을 이용할래. 나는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겠어. 아니야, 나는 그냥 일반 기업의 택배를 이용하겠어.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우리 일반 시민들의 자유인데, 일단 정부가 흡수한 거는 맞죠. 일정한 기능을 완전히 흡수한 건 맞습니다. 자, 두 번째, 타협. 자, 정부가 완전히 흡수하지는 않아요. 그냥 일정한 부분에 자본을 출자, 예를 들어서 주주권, 주식이요. 주주권을 일정한 부분을 지분을 가지고 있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기업을 간접적으로 통제하려는 것, 이게 타협입니다. 자, 이런 경우도 의외로 많죠. 공기업 같은 경우가 특히 그 수익을 많이 내는 공기업 같은 경우는 정부가 이런 그 공기업에 일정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흔히 말해서 그 우리가 이제 이런 기업에 근무를 하거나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거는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주식을 통해서 주식을 가지고 뭐 공기업이나 이런 데 만약에 주식이 있다 그러면 이 부분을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뭐 몇 퍼센트는 어디가 가지고 몇 퍼센트는 어디가 가지고 있고, 이른바 대주주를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뭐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타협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56쪽에 이제 두 번째 문단이요. 규제. 자, 정부가 강제력을 가지고, 이거는 돈이 아니야. 돈이 아니라 자금, 자본이 아니라 어떤 뭐 그 법률이나 명령이나 규칙 같은 걸 가지고 강제력을 통해서 기업을 직접적으로 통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이 대표적인 게 이제 공정거래. 야, 너 이거 불공정하다. 시정해라. 시정명령 가끔 뉴스에 나올 텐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시장 질서를 좀 이렇게 좀 헷갈리게 만드는 교란, 헷갈리게 만드는 행위를 했을 때 시정명령 같은 걸 하죠. 이거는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법률에 근거한 강제력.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바꿔. 하지 마. 이런 거. 이게 바로 규제고요. 그 다음에 유인작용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거. 여러분 입장에서 가장 쉽게 와닿을 수 있는 거. 자, 이거를 하면 우리가 지원금을 줄게. 할래 말래. 이 유인작용이죠. 정부가 동기부여를 이제 하는 거죠. 자, 개인 또는 기업인데 여기서 기업만 얘기할게요. 우리가 지금 이 사업을 좀 대신해 줄 기업을 찾고 싶은데 이거 해주면 돈 줄게. 또는 착수하면 얼마를 주고, 뭐 착수하면 몇 퍼센트를 주고, 뭐 이런 거예요. 유인 요소를 만들 수가 있죠. 아니면 이런 거, 기업을 지을 땅이 없으면 우리가 땅을 굉장히 <clears throat> 저렴하게 땅을 분양, 땅을 불하, 좀 어려운 표현이에요. 자, 땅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흡수 타협, 규제 유인 이렇게 딱 묶어서 좀 알아두시면, 아, 정부가 자금을 가지고 자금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하는 게 있고, 정부가 법률이나 어떤 이런 걸 가지고 하는 게 있구나. 뭐 요 정도 아시면 저는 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57쪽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번째 문단입니다. 중간에 자, 뭐 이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자, 우리 네 가지 살펴봤죠. 자, 네 가지 살펴본 것처럼 이 굉장히 공기업은 복잡한 정치 경제 체제의 작용 속에 있는데, 이 개발도상국, 우리가 예전에 개발도상국이었을 때는 굉장히 경제 발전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유인작전을 많이 펴요. 유인 전략을 많이 씁니다. 야, 우리 저기 지금 땅이 텅텅 비어 있는데 여기 누가 좀 들어가서 해라. 그러면은 우리가 뭘 뭘 좀 도와주겠다. 그럼 기업이 다 들어가죠. 그리고 제가 말하는 이 시점은 1970년대 시점이에요. 60년대, 70년대, 80년대 시점인데 이때는 수도권 뭐 규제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서울과 이 경기도 중심으로 공장 마음대로 지어도 되고 뭐 다 해도 돼요. 그때는 수도권 규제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수도권 중심으로 괜찮은 산업들이 다 들어오기 시작해요. 특히 서울 주변에요. 무슨 무슨 공단이라고 제가 특정 지역 얘기 안 합니다. 무슨 무슨 공단이란 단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부가 경제 발전을 너무너무 빨리 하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당시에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당시에 공항은 김포공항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김포공항, 그 다음 기차, 서울역, 뭐 영등포역, 수원역 정도, 그 다음에 뭐 항만 뭐 해봤자 인천항, 부산항 정도의 규모가 큰 거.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철도와 항만과 공항이 있는 가까운 쪽으로 일단 다 집합을 시키죠. 자, 여기 땅이 있는데 들어와라. 그럼 들어와요. 당연히 기업 입장에서는 운송비용을 줄여야 되는데요. 들여본다고요? 이런 것들이 유도발전의 개념이에요. 유인정책의 개념입니다. 자, 이게 그래서 굉장히 역사가 깊어요. 이 생각보다 이 정치경제 상호작용 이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네 가지가 역사가 의외로 깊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의 자료 보면은 개발도상국은 공기업을 중심으로 유도발전 전략을 활용하는 경향이 있고, 이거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수도권에 규제가 돼 있어요. 뭘 못 짓게 돼 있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지방으로 산업단지 같은 것을 구성해서 뭐 여기에 사무실에 들어오면 어떤 혜택이 있다, 뭐가 있다, 뭐가 있다, 뭐가 있다 이렇게 하죠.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어디냐 하면요, 뭐 이런 거요. 자, 일단 어디를 보시냐면은 59쪽에 이런 게 있어요. 자, 59쪽에 그 중간 아래, 중간쯤에 이런 문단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라고 돼 있는, 그렇게 시작하는 문단이요. 그 밖에도 최근 각 여러 국가에서는 공기업을 민영화해서 일반 기업으로 전환을 시키거나 완전한 민영화는 아니더라도 뭐 효율성과 책임성을 강조한다. 이런 게 있죠. 왜냐면은 이게 예전에 이 공기업이 너무 막 이렇게 좀 커져가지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이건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공기업 구조를 개편하고 일을 더 맡기고 공기업을 평가해서 너는 왜 이거 잘했냐 못했냐 왜 안 했냐 굉장히 이제 공기업을 귀찮게 했던 시절이 있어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좀 아무래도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는 이 정부나 마찬가지인 건데 일을 좀 많이 해야 책임성이죠. 일을 좀 많이 해야 그래도 국민들에게 좀 보여지는 게 있지 않아요? 떳떳하지 않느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이제 했던 시절이 있었죠. 요새는 그 평가하는 방법이나 이런 게 딱 완전히 이렇게 고정돼 있어요. A 항목은 몇 점, B 항목은 몇 점, C 항목은 몇 점 이렇게 딱 고정돼 있거든요.
자, 뭐 그래서 이제 좀 자의적으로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예전에 공기업의 어떤 책임성이 좀 부족했을 때 이거를 책임성 있게 만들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었다는 거 정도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그리고 우리나라는 나름대로 그 어떤 역할이나 의미가 다 있어요. 공기업이 굉장히 많다고 이제 비난하시고 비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 이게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되는데 또 제가 나름대로 겪어본 거는 이런 거죠. 야, 이거 만약에 이 사람들, 이 기관이 아니면 이거 누가 할까 생각도 들어요. 저는 그래서 뭐 그런 비판과 비난도 이해도 하고 필요성도 이해를 해요. 딱 진짜 중간에 있는 사람인데, 만약에 이거 이 사람들이 아니면 이거 누가 이거 할까? 이 생각도 들고, 야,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참 좋겠는데 왜 안 할까? 이 생각도 들어요. 제가 뭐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보다는 그래도 공기업에 조금이라도 조금 더 제가 아는 사람이니까 느끼는 건데, 아, 왜 이걸 못할까? 이 생각도 들고, 아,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하지, 이 생각도 들어요. 이게 지금 현재 저의 딱 그 입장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감사합니다.